안녕하세요, 박춘호입니다. 예, 오늘 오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예, 오늘 그 미국의 연준 회의가 있었죠. 금리 발표가 있었죠. 동결로 발표됐습니다만 오늘 그 시장은 거기에 대한 반응이 어, 다소 긍정적이라고 하기는 뭐 겉으로 표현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강세 마감했으니까. 그런데 내용은 사실 상당히 부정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지금 어, 사월 초에 트럼프 쇼크에서 어, 거의 다 회복을 했죠. 그 쇼크에서 단기적으로는 어, 제자리로 돌아갔는데 이게 이제 어, 단기 쇼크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인 경기 이펙트가 앞으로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전망에 따라서 이제 주가가 추가 상승 랠리를 할까 말까 준비 작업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대기 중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금리 인하 동결은 뭐 예상했대로 동결인데 다음 달 인하 가능성이 원래 백 퍼센트였죠. 유월 달에 한 차례 인하할 것이다 했는데 다음 달 인하 가능성이 팍 떨어졌어요. 파월 의장의 그 경기 진단과 금리 정책 방향에 대한 기자회견에서 나온 얘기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오늘 와장창 떨어졌어야 당연한 거예요. 경기 인하에 대한 기대가 완전히 무너졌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또는 경기 침체에 대한 걱정이 더 커진다. 이렇게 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세 마감했죠. 그죠? 그래서 시장은 지금, 어, 눈치 보기로, 눈치 보기로 지금 방황하는 글로벌 유동성, 어제도 봤다시피 환율이 지금 크게 변동하고 있고 요동치고 있고, 거기서, 어, 유동성이 지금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연준은 지금 파월 의장의, 아니 그 트럼프 대통령의 강력한 압박에도 불구하고 요지부동이다. 관세가 지금 현재 상태로 이렇게 계속 뭐 전쟁을 계속 진행 중이면은 일 년 내로는 뭐 회복될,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걱정에서 벗어날 방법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일 년 동안 금리 인하를 지금 상태로는 못한다 이 말이나 똑같은 거죠. 그죠? 아니면은 뭐 경기 침체가 심해지면은 경기 침체를 방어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인플레이션 방어를 위한 것보다는. 그래서 그게 지금 현재 방황하는 글로벌 유동성, 그래서 환율도 오락가락 지금 뭐 굉장히 큰 변동성을 주면서 아래 윗방향으로 열려놓고, 열어놓고 있다.
그래서 시장은 아직까지 여전히 뭐 폭풍전야와 같은 긴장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서 오늘 그 강세를 그래도 유지한 거는 워렌 버핏이 그저께 어, 주주총회 했죠. 그죠? 거기서 현재 상황에 대한 멘트를 부탁했는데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laughs> 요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안 그러면 오늘 이런 상황에서 와장창 떨어졌어야 마땅해. 에스앤피 오백 지수 한 삼 퍼센트 떨어졌어야 돼. 옛날 같으면은. 야, 이게 파월 의장이 심각한 지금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고 있고, 금리 인하도 못한다. 예상 그 로드맵이 확 바뀌었다. 이렇게 되면은 쇼크 아니에요? 그런데 강세 마감이라는 거는 아마 버핏이 시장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그 예방조치를, 예방주사를 한 방 놔준 게 아닌가, 지난 주말에. 그래서 버핏이, 이게 지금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입니다. 최근에 이천 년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주가 흐름을 이렇게 쭉 해놨는데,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십사 퍼센트씩 와장창 와장창 빠진 적이 그동안에 이게 뭐 네 번이나 있었네. 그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뭐 주가가 거의 안 빠지고 계속 오르기만 하는 줄 알았더만 아니네. 그 이럴 때 글로벌 이슈로 증시가 출렁일 때 버크셔 해서웨이도 똑같이 시장의 변동성에 영향을 똑같이 받아요. 그러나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어, 오너 대주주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이럴 때는 절호의 매수 기회다 이렇게 말했어요. 만약에 오십 퍼센트 떨어지면 더더욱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어, 가치 투자자 또는 시장 전체 그 머니 매니저들한테 상당한 안도감을 주고 변동성에 대해서 어, 과잉 반응을 안 하는데 예방주사 역할을 했지 않나 싶어요. 그런데 이게 버크셔 해서웨이가 뭐죠? 무슨 주식이죠? 지주회사죠. 지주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지주회사예요. 그 자회사가 수십 개나 있는 지주회사란 말이에요. 코카콜라도 있고 뭐 보험, 재보험회사도 있고 뭐 애플도 있고 온갖 회사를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회사는 전혀 저평가 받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고평가 받고 있어.
피이알도 높고 피비알도 높아. 그런데 우리 한국의 지주회사만 터무니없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살 때 사두면은 결국은, 어, 저평가는 시장이 결국은, 어, 합리적으로 돌아올 때 그때 꽃을 피게 된다. 그래서 버크셔 해서웨이 버핏이 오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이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가 좋은 매수 기회다고 판단하듯이 어쨌든 저평가 됐을 때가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창 뭐 잘 나가고 비싸고 이렇게 막 언론 헤드라인에 달리는 이런 종목들만 짜, 쫓아다닌단 말이에요. 대부분. 그건 대부분 그 사람들이 이익을 내느냐고. 지나고 나면 다 lose가 돼버리죠. 그래서 상법 개정 수혜주 오늘 네 번째도 이렇게 상법 개정이 되면은 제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가게 돼 있는 종목, 그게 대표주가 지주회사죠. 지주회사가, 어, 가장 지금 한국의 특성으로, 한국의 특성, 한국 시장의 특성이라 그러잖아요. 지주회사에 대해서 K discount 된 이유를 미국 펀드 매니저한테 물으니까. 그런데 이 상법 개정을 하려면은 고양이 방에 뭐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아야 돼. 근데 지금까지 방울을 못 달고 있었죠. 그죠? 이번에는 과연 달 수 있을까? 달 수, 누군가 달 때까지 기다리면 돼. 그래서 지금 주주환원 강화 로드맵이 이미 이제 달려고 시도를 했는데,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려고 했는데 이게 많이 후퇴하고 지금 다시 추진하는 민주당 정부에서는 더, 어, 강력하게 추진하겠다고 지금 뭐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결국은 방울을 달겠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떤 방법으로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 수 있을까? 어떤 방법으로? 지금 고양이 이 재벌 회사들의 그, 어, 보이지 않는 힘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그 보이지 않는 힘이 각계각층에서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어 가지고, 어, 그걸 그 목을, 매, 목에 방울을 다는 사람은 그 사람들이에요. 그 권력층에 있는 사람들 또는 뭐 아주 선택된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방울을 달, 단단 말이죠. 그 사람들이. 그죠? 그래서 지금 요거 달아주면은 이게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다는 우화는 잘 알죠. 그죠? 이솝 이야기에 나와 있는 거. 쥐들이 고양이한테 안 잡혀 먹으려면은 방울을 달아놓으면은 딸랑딸랑 소리가 나서 도망갈 수 있다 했는데 방울을 달 쥐가 아무도 없어. <laughs> 그런데, 어, 이번에는 누군가가 달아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이거는 시대의 과외, 과제, 시대의 요청이에요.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이거는 달아야 되는 거고, 이미 그 사실 달아놨어요. 그죠? 그게 뭐지? 사외이사 제도를 만들어놨어요. 벌써 막 이십 년 전에. 근데 외환위기 이후에 우리가 사외이사 제도 만들어가지고 독립성을 부여하도록 했어. 해놨는데 그 장치가 완전히 뭐 무효화 됐어요. 유명무실화 돼버렸어. 그 시행령에 온갖 제약, 제약 장치를 다 걸어가지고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고 돌아다녀도 방울이 하나도 안 울리게 돼 있어. 그 사외이사에 완전히 거수기가 돼버린 사외, 사외이사가. 지금 사외이사를 제가 참고로 보면요. 어, 사외이사 뭐 월 오백만 원 받는 데가 있어요. 이거는 금융기관, 금융지주회사들하고 재벌급 지주사. 이런 데 사외이사 되면 월 오백만 원씩 받아. 그 이거 누가 갈까요? 전직 고위 관리들이가, 전직 고위 관료 또는 뭐, 뭐 아주 그 고위층에 있는, 어, 공무원 외에 뭐 다른 직책에 할 수 있는 제약이 없는 이런 지위에 있는 사람들, 판사, 변호사, 뭐 또는 뭐 유명한 뭐 기관장 이런 사람들이 부외로 이렇게 가서 오백만 원씩 더 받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서로 가려고 혈안이 돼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객관적인 누가 뭐 개인 개미, 개미들이 임명을 해야 되는데 이걸 대주주가 임명하도록 돼 있어. 대주주가 임명하면 입맛대로 임명해. 그러면 대주주가 자기 입맛에 맞는 주위의 친구나 뭐 잘 아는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만만한 사람 임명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코스피 상장 대기업 정도 가면은 월 이백만 원 내지 많이 주는데 삼백만 원 줘요. 사외이사. 이거 가려고 서로 막 혈안이 돼 있어. 누가? 대학교 교수들이. 그러니까 교수들은 아주 공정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교수들이 이걸 많이 하도록 문을 열어놨는데 전부 가서 여기 뭐 거수기 역할을 하려고 대주주한테 잘 보이려고 온갖 추파를 다 던지고 있어. 이거 이 년 내지 삼 년마다 임기 교체할 때 되면 서로 전화해가 나 좀 시켜달라고 뭐. 그 다음에 코스닥 상장사 이제 이거는 월 백만 원씩 받아요. 요거는 조금, 조금 적죠, 그죠? 근데 이거, 이, 이거, 어, 이삼백만 원 받는 데는 막 일, 일류 대학 교수들이 가려고 서로 막 자기 연줄 단들하고 난리를 치고, 백만 원짜리 이거는 이제 기타, 기타 대학 교수들 또는 뭐 변호사들 유명, 유명 변호사들은 저 오백, 오백만 원짜리 가겠죠. 그죠? 그런데 그것도 없는 사람들은 백만 원짜리 이거라도 하나 얻어 걸릴 데 없나 해가지고 배회하고 있어. 이거 어디 할 때, 할 데 없나 하고. 이런 판이에요. 지금 이 사외이사가 어, 기업의 독립성 보장을 위한 최고의 장치이고 어, 독립기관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인데도 이게 완전히 뭐 유명무실이. 이것만 보고, 이거, 이거 기능만 살리면 충분해. 이거 상법 개정 하나도 안 해도 돼요. 이거 안 해도 돼. 구태 할 거 없어. 사외이사 제도 이거 원래 설치된 그 기능을 회복만 시켜주면 돼. 간단한 문제예요. 근데 이걸 할 사람이 없어. 이걸 하려면은 현재 상황에 대한 내용에 대해 이해가 있어야 돼요. 이걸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금감원장이 이걸 이해하고 있어야 되고 재무부 장관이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니 그 사람들이 그 자기 임기 끝나고 퇴직하면은 가야 되는데 여기 이거, 이거 얻으려고 가야 되는데 이거, 이거를 뭐 고치겠어요? 자기가 가야 될 자리인데, 퇴직 후에 가야 될 자리인데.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어, 큰 변, 그 변화, 어떤 큰 변화의 인식을 있어야 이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 그리고 기다리는데 이제 그동안에 지주회사 저평가돼 있으니까 싸게 사서 기다리면, 기다리면 돼요. 싸게 사서. 아, 고가에 사서 기다리면 나중에 떨어지지만 싸게 사서 기다리면 오르잖아요. 그죠? 나 언젠가는. 왜, 왜, 왜 오르지? 지금 지주 자회사 가치가 터무니없이 할인 반영된 가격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거기다가 또 주가를 인위적으로 막 상속세 회피하려고, 상속세 이것도 바뀌어야 돼요. 이걸 육십 퍼센트씩 막 때리니까 이거, 이거 안 내려고 뭐 온갖 술수를 다 써. 재벌, 재벌들이. 안 그렇겠어요. 그죠? 상속하려면 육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마련해야 돼요? 제 주위에 뭐 친인척 중에 한 백억짜리 상가 하나 상속받는데 몇십억이 상속세가 나와가지고 지금 뭐 오 년 동안 분할 납부하는데 뭐 완전히 뭐 거지처럼 살더라고요. 그거, 그거 마련해가지고 세금 내기. 매년 매 분기마다 세금을 내야 되니까. 건물 있으면 뭐해? 그거 뭐 임대료 받아가 전부 세금 내는데 다 써야 되는데 내가 쓸, 쓸 돈이 없어. <laughs> 그래서 재벌들 보면은 주변에 대부분 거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주가 인위적인 누르기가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여건이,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 또 돼 있는 건데 이것도 또 좀 해소가 돼야 돼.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 경영권이 침, 어, 빼앗길 위험이 있는 거예요. 주가가 워낙 싸니까 이거 뭐 한 일조만 동원하면 뭐 엠비케이 이번에 일조 동원해가지고 고려아연 인수한다고 하고 뭐 다른 데도 또 한다. 그러니까 이게 자사주 보유를 해서 경영권 방어를 해야 될 필요성이 또 있는 거야. 근데 이것들이 다 해소되면은 주가가 많이 오르겠죠. 그죠? 만약에 이런 것들에 대한 제도적 장치를 바꾸면은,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저평가되어 있는 네 번째로 오늘 보려고 하는 엘지예요. 엘지. 엘지가 지금 자회사들이 뭐 영업적인 그 역풍을 만나서 굉장히 악전고투를 하고 있는 중이지만은 결국은 뭐 이겨내고 또 순항을 해 나갈 것이라고 또 봐요, 저는. 그러나 어쨌든 그건 자회사들 자체들의 문제고, 지주회사는 어, 그런 자회사들의 주가는 거기에 반영 다 돼 있는 거고, 그 가격을 지금 지주회사가 여기 보세요. 피비알이 삼, 영 점 삼 배, 어, 지금 자회사 보세요. 전자가 십일조, 상, 이거는 시, 시, 시가총액이에요. 엘지화학이 십사조, 유플러스가 오조, 씨엔에스가 오조, 생활건강이 오조인데 이거 다 합하면 사십조죠. 그죠? 이거 사십조가 지금 시가총액이 십조로 평가되고 있어. 이거 사십조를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회사들이 대개 뭐, 어, 지분을 뭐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사십 퍼센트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십 퍼센트만 반영돼야 하는 것도 아니야. 이 경영권, 경영권 프리미엄이 있잖아. 시장에서 거래되는 경영권 프리미엄이 오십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어, 사십 퍼센트 곱하기 오십 퍼센트 하면 육십 퍼센트 가격을 평가받아야 돼. 여기 주주에서. 육십 퍼센트면은 사십 조에 육십 퍼센트면 이십사 조를 평가받아야 합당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십사 조 받아야 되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십 조야. 그러니까 이건 피비알 영 점 삼 배하고도 비슷하죠. 그죠? 피비알이 영 점 삼이라는 거는 아파트로 치면은, 어, 분양가의 시세가 십억, 십억인 아파트가, 아니, 분양가가 십억인 아파트가 시세가 삼억 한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죠? 원가, 아파트 공사 원가 십억이라고 해서 십억 분양했는데 지금 시세가 삼억으로 거래되고 있으면은 이거는 뭐 곧 무너질 아파트라서 이래 되는, 그러니까 이게 터무니없는 거죠. 이, 이게 지금 가격이 이게 터무니없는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사가지고 가지고 있으면은 기다리면은 지겨워서 어떻게 기다려? 배당 받잖아. 이게 사 점 육오 퍼센트 배당 주잖아요. 엘지 배당은 사 점 육오 퍼센트, 이거는 굉장히 오랫동안, 어, 지난 뭐 십 년간 비슷한 평균 수준으로 안정적으로 배당을 하고 있어요. 이게, 어, 엘지가 상당히 배당 정책에서는 건전한 회사라고 봐요. 저는. 지주회사가 이 정도 배당하는 데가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어, 이익 구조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안정적이에요. 이게 주가는 이렇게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지만 이슈에 따라서 이렇게 등락을 많이 했지만 실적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어, 지금 진행되고 있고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가 다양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업 구조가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엘지 우선주를 추천해 왔는데 엘지 우선주가 뭐 지금 이거 차트가 십 년, 십 년 전보다는 지금 많이 올라 있죠. 그죠? 이건 결국 고배당에 대한 이제, 어, 시장의 그 평가가 많이 그래도 반영이 됐다는 얘기죠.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주가는 상당히 더, 보통주는 십 년 전 가격 거의 그대로죠. 근데 우선주는 십 년 전 가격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네, 보니까. 그리고 이게 바로 이제, 어, 고배당에 대한 효과고, 이걸 재투자 고배당으로 계속 재투자했다면은 지금 배당 수익률이 한 십 퍼센트 되잖아요. 그죠? 이럴 때, 이럴 때 샀는 게 계속 배당을 재투자했더라면은 지금 배당 수익률은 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저평가를 해소할 때 그냥 계속 기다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저 지주회사의 저평가, 어, 요인이고, 그것이 해소되는, 어, 시대적 상황이 곧 계속 다가오고 있다. 근데 그거를 그냥 뭐 배당도 안 받고 막연히 기다리면은 그건 또 곤바오지실 수 있어요. 그죠? 그러나 고배당을 받으면서 기다리면은 나쁘지 않죠. 그게 바로 이제 우보천리 투자예요. 우보천리. 소걸음처럼 뭐 그래도 꾸준히 뚜벅뚜벅 가잖아요. 이 배당, 그게 배당이야. 예, 그래서 지주회사에 대한 평가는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한다. 제가 이게 뭐 종목 찍어주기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이 말고도 지주회사 뭐 그동안에도 몇 개 살펴봤지만 앞으로도 살펴볼 게 많고, 다양한 지주회사들의 보는 투자자의 관점에 따라서 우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꼭 뭐 이렇게 정, 정성, 어, 정량적 평가, 이거 아니라도 정성적 평가, 내용으로, 사업 내용으로 봐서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더 또 투자자가 선호하는 그런 사업이라면은 이게 뭐 이거보다 좀 약하더라도 그걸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투자자가 이런, 이러한 관점에서 이런 생각으로 해서 판단을 한다라는 하나의 사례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what, 어느 종목 이게 아니라 how, 어떤 종목을 내가 선택하기 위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를 어, 하나의 사례를 오늘 또 보여드렸고 앞으로도 계속 보여드릴게요. 예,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